안녕하세요. 라스베가스 부동산 전문가 조이스킴입니다. 라스베가스에서 인기 많은 Southwest 지역, 생활 인프라와 커뮤니티 시설 모두 좋은 이십만 불대 매물을 찾고 계신가요? 오늘 영상에서는 직접 살아도 좋고 투자용으로도 좋은 move-in ready 컨디션의 콘도 매물 두 곳을 소개해 드릴게요. 첫 번째 소개해 드릴 매물은 The Falls at Rhodes Ranch라는 커뮤니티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. 깔끔하게 정돈된 이곳은 안전한 게이트 커뮤니티이고요. 여기에는 입주민 전용 최신식 피트니스 센터와 리조트 스타일의 수영장까지 갖추어져 있습니다. 특히 이 수영장은 여름철에 더욱 인기가 많고요. 커뮤니티 자체가 예쁘게 꾸며져 있어서 산책하기도 참 좋습니다. 오늘 보여드릴 콘도의 외관입니다. 주차는 지정된 carport 공간에 하실 수 있고요. 추가로 오픈 parking lot이 있어 편하게 주차 가능합니다. 건물은 잘 관리되어 있고 대부분의 유닛은 private 발코니를 갖추고 있습니다. 총 생활면적 구백칠십이 square feet, 방 두 개, 화장실 두 개의 구조이고요. 거실, dining, 주방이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습니다. 이 층 코너에 위치해 밝고 환한 유닛이고 빌딩 간격도 넓어서 프라이버시가 좋은 편입니다. 최근 제 채널 구독자분께서 혼자 살기 좋은 집을 소개해달라고 하셨는데요. 위치와 가격 대비 실거주용으로 적합한 매물이라 오늘 소개해드립니다. 이 매물은 second home을 찾으시는 손님께 직접 showing을 해드렸는데요. 실제 제 손님도 이 매물을 상당히 마음에 들어 하셨습니다. 참고로 이 매물은 이천삼 년형 콘도인데요. 주방을 비롯하여 실내는 깔끔하게 리모델링 해주었고 전체적으로 잘 관리된 집으로 바로 입주 가능한 매물입니다. 발코니에는 멀리 mountain view가 있습니다.
거실 한쪽 벽에는 fireplace가 있고요. 두 개의 침실은 양쪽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 넉넉한 사이즈의 안방이고요. 천장에는 ceiling fan이 달려 있습니다. 이곳은 주변 인프라가 훌륭한데요. 공항까지 십이 분, Strip까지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오 분 거리에는 다양한 상권과 맛집들이 모여 있어 생활 편의성이 아주 높습니다. 또한 바로 인근에는 로드랜치 골프클럽이 있어 여유로운 취미생활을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현재 이 매물은 이십구만 오천 불에 listing되어 있고요. 비슷한 컨디션의 다른 매물들도 이십칠에서 이십구만 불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이 커뮤니티의 한 달 에이치오에이는 이백구십오 불이고요. Water, Sewer, Trash는 포함되어 있습니다. 참고로 이 매물의 현재 렌트 시세는 약 천오백 불이고요. 편리한 환경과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로 렌트 수요가 꾸준한 편입니다. 하지만 여러 조건을 따져봤을 때 이 매물은 투자용으로 구매하시기보다는 실거주용 첫집이나 은퇴자분들께 더욱 추천드립니다. 이 커뮤니티의 전체적인 분위기와 시설, 그리고 리모델링이 잘 되어 있는 실제 매물을 직접 보시면 분명 더 마음에 드실 거예요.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private showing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세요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두 번째 소개해드릴 매물은 Sunset Cliffs라는 커뮤니티에 위치해 있습니다. 첫 매물과 마찬가지로 주변 생활 인프라가 훌륭한 Southwest에 있고요. 게이트 커뮤니티입니다. 클럽하우스 안에는 피트니스 센터가 있고 단지 내에 두 개의 수영장이 있습니다. 이곳 역시 이 층에 있는 유닛이고요. 총 생활면적 천칠십 square feet, 방 두 개, 화장실 두 개의 구조입니다. 이 매물의 가장 큰 장점은 현관에서부터 느껴지는 시원한 개방감입니다. 바닥은 luxury vinyl plank로 리모델링 해주었고요. 이 층 코너 유닛이라 채광이 좋습니다. 전체적으로 기본을 유지하면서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. 이 매물은 이천육 년에 지어졌고요. 한 달 에이치오에이는 이백십 불입니다. Listing된 가격은 이십팔만 오천 불이고 예상 렌트 시세는 약 천오백 불입니다. 참고로 현재 라스베가스의 콘도 cap rate는 평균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입니다.
부동산은 인플레이션에 강한 실물 자산인데다 특히 Southwest는 다양한 인프라가 활발히 개발되고 있는 지역이라 꾸준한 렌트 수익과 향후 시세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콘도나 타운하우스는 단독주택보다 관리 부담이 적고 진입 장벽도 낮아 투자자분들에게는 안정적인 포트폴리오 분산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. 보통 오 년에서 십 년 동안 매물을 보유한다고 가정했을 때 부동산 시세 차익까지 고려하면 실거주나 투자 모두 괜찮은 선택입니다. 추가로 감가상각을 활용하여 절세 효과까지 볼 수 있다는 점에서 라스베가스 콘도 투자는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옵션입니다. 콘도 매물 이런 분에게 추천드립니다. 이어서 오늘 소개해드린 두 매물을 간단하게 표로 비교해 드릴게요. 오늘 소개해드린 콘도 매물 어떻게 보셨나요? 더 자세한 매물 정보나 투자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. 지금까지 저는 라스베가스 부동산 전문가 조이스킴이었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